드디어 오늘 피의자 윤석열에 대한 일 심 선고가 내려집니다. 혐의는 내란 우두머리. 앞서 법원은 한덕수, 이상민 두 사람에 대한 일 심 선고를 통해 십이삼 비상계엄을 내란이자 친위 쿠데타로 규정했습니다. 친위 쿠데타는 선출된 권력이 군을 동원, 정적을 제거하고 장기 집권의 길을 여는 수단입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 세계에서 모두 마흔여섯 차례의 친위 쿠데타가 일어났으며 이 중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서른일곱 건이 성공했습니다. 이천십일 년 아랍의 봄 불씨를 지폈던 튀니지의 민주주의도 친위 쿠데타로 십 년 만에 무너져 내렸습니다. 대한민국도 예전 독재 시대로 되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피로 물든 광주를 기억하는 시민과 국회가 있었기에 무혈로 질서 있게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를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제 법의 차례입니다. 법의 엄중한 심판이 요구됩니다. 이 땅에 다시는 독재 망령이 되살아날 수 없도록 오늘 법의 단죄가 있기를 기대합니다. 김기성의 견해였습니다. 이월 십구일 뉴스인사이다 시작합니다.